네, 어서오세요. 재훈님 반갑습니다. 강아지님 어서오세요. 네, 8시입니다. 8시. 오늘은 한 분이 아니라 두 분입니다. 두 분. 일단 더 접수 못하시도록 마감할게요. 구글 폼 없앴고 저장. 네, 어서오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어떻게 명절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89분 89명 접수하셨어요. 자, 오늘은 두 분 뽑을 거니까 한 45대 1의 확률로 당첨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연휴에까지 또 참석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네, 어서 오세요. 8시 1분이니까요. 일단 바로 좀 추첨 가도록 할게요. 스프레드시트 만들고 여기서 불필요한 정보는 숨기게 하고, 네, 영상에 댓글 남기신 분들 유튜브 닉네임으로 일단 추첨을 할 겁니다. 중복 없나 혹시? 중복 잠시만요. 중복 혹시 있나 확인 좀 할게요. 중복 제거 여긴가? 데이터 이 중복 체크가 어딨지? 이게 있을 것 같은데 데이터 정렬 잠시만요. 여기 있다. 중복 항목 삭제. 잠시만요.
네, 중복행 없네요. 89분, 89명. 네, 그대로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랜덤 이름 추첨기 요거 많이들 보셨죠? 참석하신 분들. 네, 이걸로 뽑을 거고요. 두 분 뽑겠습니다. 일단 화이트리스트 당첨. 자, 그러면 첫 번째 먼저 가겠습니다. 화이트리스트 당첨자 추첨이에요. 바로 갑니다. 과연 어떤 분이 되실 것인가? 첫 번째 화이트리스트 당첨자입니다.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잠깐만. 나 안 했는데? 잠깐만요. 저랑 같은 닉네임 쓰시는 분 계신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고정 댓글 단계 혹시 들어갔나? 아니네. 이분이신 것 같아요, 이분. 제가 아닙니다, 이분. 닉네임이 같으신 분이 계세요. 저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댓글을 쓰지 않았습니다. 여기 구글 폼 작성 자체를 안 했기 때문에 착각하시면 안 돼요. 저 아니에요. 보시면 저랑 달라요. 지금 디스코드 아이디도 저랑 다르고 다른 분이에요. 다른 분. 아, 헷갈리게 또 왜 드리머란 닉네임을 또 쓰셔가지고. 여기 이분이세요. 이분. 저 아닙니다. 어쨌든 드리머님, 네, 축하드리고요. 꼭 왠지 방장 사기맵 느낌이 좀 나죠? 네, 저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아, 참 괜히 오해하시는 분 계실까봐 내가 괜히 찝찝하네. 네. 드리머님 축하드리고요. 네. 저 아닙니다. <laughs> 아, 이 버프 같은 거 없는데. 자, 두 번째 화이트리스트, 두 번째 당첨자 갑니다. 아, 자스미님이 드리머란 닉네임 쓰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두 번째 당첨자. 네, 씹먹수님. 이분도 거의 계속 참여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씹어먹는 수학 씹먹수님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화이트리스트는 두 분 선정이 끝났고요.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접속하셨지? 여러분들 연휴 안 쉬세요? 다른 데보다 참가하신 분들이 꽤 많은데요. 오늘은 또 왜 이렇게 많이 접속을 하신 겁니까?
<laughs> 아, 지금 카톡에 지금 이런 썩을 <laughs> 이모티콘 올라오고 있는데, 네, 여러분들 당첨되실 날이 올 거예요. 그리고 미리 예고하면 지금 협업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많습니다. 네, 많고요. 일단 앞으로 계속 나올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회는 계속 있다는 거. 네. 비아이님 아마 저 구글폼 작성하셨으면 명단에 있었을 거고요. 제가 8시에 구글폼 링크 자체를 아예 없앴거든요. 구글폼 못 쓰셨으면 명단에 없으셨을 겁니다. 자, 또 이렇게 모이셨으니까 또 명절이고 하니까요. 가시죠 또 오늘도. 네. 커피 오늘도 2명만 뽑겠습니다. 2명만. 두 분만 뽑을게요. 두 분만. 일단 당첨되신 분들은 빼고, 네, 신먹수님도 빼고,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다들 아시죠? 이제 참가자 채팅에 참가하신 분들 중에 두 분 뽑겠습니다. 네, 이 드리머가 저죠? 이거는 지금 참가자 중에 여기 드리머는 저네요. 네, 이거 지우고, 네, 비아이님 구글폼 작성하셨으면 명단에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당첨은 안 되신 거죠. 자, 스벅 커피 갑니다. 두 분 갈게요. 두 분. 지금 채팅창에 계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두 분 갑니다. 자, 첫 번째, 잠깐만요. 리메이드님 왜 이름이 없지? 잠시만요. 다시 할게요. 다시 명단. 자, 다시 한번 좀 확인 좀 해보죠. 지금 혹시 명단에 빠지신 분 없으시죠? 새로 붙여넣기 했고, 교호이님, 예, 들어가 있고요. 이제 가겠습니다. 지금은 명단에 다 들어온 것 같고요. 아, 자스민님이 아까 당첨되신 거죠? 네네. 감사하고요. 자, 그럼 이렇게 몇 분이야 이게? 아무튼 대략 열 한 두세 분 되는 것 같아요. 자, 스벅커피입니다. 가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자 갑니다. 과연 어떤 분이 당첨이 되실 것인가? Gonik님. Gonik님 축하드립니다. 스벅커피 당첨되신 분은 저한테 개인 카톡으로 당첨됐다고 알려주세요. Gonik님 축하드리고요. 자, 두 번째 Gonik님 빼고 가시죠.
갑니다. 과연 정재훈님 축하드립니다. 정재훈님. 이상한데? 지난번에도 당첨되지 않았어요? 정재훈님? 지난번에 화이트리스트와 동시에 커피와 같이 되신 분 아니었어요? 맞죠? 재훈님. 아, 이분이 지금 운을 좀 몰아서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정재훈님은. 그쵸. 지난번에 화리하고 커피하고 동시에 당첨되셨던 분 같은데, 제 기억에. 아닌가요? 아, 제가 착각한 건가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동시에 되셨던 분이 계셔서, 네, 죄송하고요. 아무튼 Gonik님과 재훈님 커피 축하드립니다. 저한테 단톡방에서 개인 카톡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화이트리스트 당첨되신 두 분, 네, 드리머님과 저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드리머님과 씹어먹는수학 씹먹수님 두 분 축하드리고요. 네, 저한테 카톡 주세요. 당첨되신 분들. 자, 이제 명절 연휴도 이제 이틀 남았나요? 남은 연휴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네, 가족분들과 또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자, 여기서 방송 마무리할게요.